네, 제가 요 포인터 쓸 수 있게, 예, 됐나요? 네, 됐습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어디를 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읽을까요? 어디를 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 엄마들이 보통 이제 아이들에게 그러거든요. 엄마 말 잘 들으면 좋은 일 생길 거야. 왜 그럴까요? 뭐 진짜 좋은 일 생기니까, 아니면 말 잘 듣게 하려고. 왜 그래요, 엄마들이? 진짜 엄마 말 잘 들으면 좋은 일 생겨요? 어, 맞아요, 그죠? 예, 엄마들 대답이에요, 엄마들 대답. 내 말 잘 들어, 시끄러우니까. <laughs> 근데 아이들은 어때요? 엄마 말 잘 듣기 참 쉽지 않죠, 그죠? 예. 아이, 맨날 하는 소리지 하고 생각하고 그냥 지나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은 어때요? 하나님 말씀은 잘 들으면 좋은 일 생겨요? 아니면 그냥 하는 말이에요? 아우, 좋은 일 생겨요. 그죠? 어떤 좋은 일 생겨요? 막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고 내 소원대로 막 되고 막 이런 좋은 일 생기는 거예요? 물론 뭐 그럴 수 있죠, 그죠? 예, 그건 참 좋은 일이지만 오늘 말씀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지키면 하나님이 너희를 높여주시고 너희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며 자녀도 땅도 짐승도 복을 받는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예, 참 좋은 복들이 있네요, 그죠? 어떻게 하면 복 주신대요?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대로 지키면 그럼 어떤 복을 주세요? 나한테도 복을 주세요. 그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 받고 또 자녀도 복 받고 또 땅도 복 받는다. 땅도 또 짐승도 복 받는다. 그러니까 사업도 잘 된다는 얘기겠죠? 예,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하면 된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그대로 행하고. 아, 듣고 행하는 게 중요하구나. 듣는 거 참 중요하죠. 근데 듣고 끝내면 안 돼요. 엄마 말 잘 들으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들었어요. 근데 만약에 안 했어. 그럼 좋은 일이 없죠. 그죠? 예, 그러니까 듣는 거 참 중요하지만 두 번째는 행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 손흥민 선수인데 아버지가 늘 했던 말이 있대. 어릴 때부터 양발을 똑같이 쓰는 선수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하면서 계속 훈련을 시키는데 왼발이에요. 왼발. 늘 왼발. 뭘 해도 왼발부터예요. 그러니까 신발을 신고 발을 씻고 뭐 양말을 신고 할 때 무조건 왼발부터. 예, 왼발부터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슈팅 연습할 때도 일 점 오 배나 더 연습 많이 했대요. 왼발로 하는 거를. 왼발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선수가 됐어요. 들었어요. 아마 모든 축구 선수가 다 듣고 자랄 거야. 왼발을 잘 써야 된다. 근데 들었으면 뭐예요? 행하지 않으면 이런 선수 될 수 없는 거죠.
얼마 전에도 손흥민 선수 축구하는 거 보니까 왼발로 골을 많이 넣어요. 그러니까 오른발도 잘 쓰고 왼발도 잘 쓰니까 막을 방법이 없어요. 오른발잡이는 그냥 오른쪽에 잘 막아서면 이제 뭐 슈팅 못하게 하면 되겠는데 오른발만 막으면 되는데 손흥민은 그게 아니잖아요. 왼발도 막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 명으로는 안 돼요. 두 명이 붙어야 되고 세 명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고 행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니까 행할 때는 참 어렵죠, 그죠? 어, 손흥민 선수 얘기할 때마다 들어보면 야, 진짜 이 유년 시절이 참 어려웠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볼을 땅에 절대 대면 안 되고 운동방, 운동장을 뭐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그 훈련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원망스럽겠어요. 그런데 듣고 행하니까 지금 좋은 선수가 된 것처럼 하나님 말씀도 우리가 듣고 행하면 어떻게 된대요? 읽어볼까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예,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 같다. 어떻게 된대요? 비가 오고 홍수가 나도 바람이 불어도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반석이잖아요. 그 위에다 우리 신앙생활을, 우리의 신앙을 잘 견고하게 세우면 비가 오고 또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오고 뭐 고민이 찾아오고 아 진짜 못 살겠는데 하는 상황이 찾아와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절대 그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만큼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게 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듣고 행해야 되겠죠, 그죠? 예, 우리 전사님들이 하는 말씀 또 목사님이 하는 말씀 잘 듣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집에 돌아가서 행해야 되겠죠? 예, 말씀 읽고 어떻게 해야 돼요? 행해야 되겠죠? 예, 우리가 엄마 말은 좀 안 들을 수도 있어요. 엄마도 뭐 사람이니까 완벽하진 않거든요. 아, 엄마 맨날 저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안 맞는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엄마 진짜 내 상황도 모르고 현실도 몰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들으면 반드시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 그 사람 무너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떤 복 주신대요 하나님께서? 말씀 듣고 행하면 내가 복 줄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너 지켜줄게. 너에게 좋은 일이 찾아올 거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 또 하나님께서 좋은 일이 너에게 찾아올 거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어디서 복 받을까요? 처음에는 성읍에서 받는데요. 성읍. 이건 구리죠. 그죠? 우리로 하면은 구리가 이제 성읍이잖아요. 여기서 복 받는데요. 우리가 사는 동네에서 너 복 받을 거야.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또 이 베풀며 살 수 있게 내가 도와줄 거야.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서 잘 살게 한다네요. 두 번째는 무슨 복? 어디서 받는데요? 들에서도 받는데요. 예, 직장과 학교에서 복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죠. 그죠? 지식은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듣고 공부하면 되는데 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건데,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들에서 복 받게 하시겠다는 말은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내가 뛰어나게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가지고 아주 탁월하게 살아갔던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 듣고 행하면 내가 들에서도 내가 이 성읍에서도 내가 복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 들어와도 복을 받는데, 집에 들어와도 또 집을 나가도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가정에 복 줄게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뭐 여러 군데서 시편에서도 잠언에서도 계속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내가 가정에 복 줄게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가정에 내가 복 줄게. 그건 어떤 복 주시냐? 결국 이제 가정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자녀들도 잘 자라고 또 출산의 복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그렇게 내가 가정에서 복 줄게. 들어와도 복을 받아요. 복을 받아요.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또 나갔어, 밖에 나갔어. 그럼 위험한 게 아니잖아요. 밖에 나가면 위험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저녁에 절대 안 나가잖아. 막 집에만 있고 진짜 우리끼리 막 똘똘 뭉쳐가지고 막 살고 막 이렇게 하죠, 그죠? 한 방에 모여자고 막 그렇게, 방이 세 개인데 막 한 방에 모여자고 막 서로 뭐 너무 친하고 막 이렇게, 우리는 절대 떨어지면 안 돼 이렇게 살잖아요. 근데 밖에 나가도 위험하지 않게 내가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 일상을 살아가는데 어떤 복 주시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읽어볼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요. 그러면 이게 복이에요, 아니에요? 죄 짓는 사람한테는 아닐 거예요. 죄 짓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눈앞에서 이렇게 다 보고 있다 이렇게. 그럼 얼마나 이게 두렵겠어요. 불편하고 막. 근데 하나님과 늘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그게 복이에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가 너하고 늘 함께 해줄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도와줄게, 보호해줄게, 지켜줄게. 어떤 사람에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건 뭘까요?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이게 참 거창한 게 아니거든요. 첫 번째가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내 감정, 내 생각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지? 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어떤 궁금한 일 생겼을 때, 인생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에게 물어보고 기도 좀 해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거는 불완전해요. 내 생각에 개입, 개입될 여지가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지? 나처럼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 그는 어떤 결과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지? 하고 생각해보고 찾아보고, 아 그럼 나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방법을 거기서 찾는 거예요. 말씀에서, 하나님 말씀에서. 또 하나가 말씀 믿고 행동하는 건데, 아유 뭐 성경 다 좋은 말만 써있네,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믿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행동해야 돼요. 믿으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 읽었으면 오늘 내가 이 읽은 이 말씀이 내 인생의 결론이 된다, 이런 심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베드로가 하나님 말씀 듣고 이렇게 살았으니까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작은 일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거창한 거 아니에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건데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게 뭐예요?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이거 못하죠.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해요? 이거 하라는 거예요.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거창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살라는 말이에요. 그럼 어떤 복 주실까요? 갖고 싶은 거 하나님께 다 준대요. 막 요즘에 골드바 막 가지면 좋겠죠? 예, 오만 원권만 이번에 막 추수감사절인데 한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막 복 주고 막 돈 주고 막 이러면 좋겠죠, 그죠? 예, 좋은 차, 뭐 좋은 가방, 좋은 신발, 휴대폰, 또 여기 귀에 탁 꼽는 거 있잖아요. 꽂으면 엄마 소리 안 들리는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하나님 막 주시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런 복 주실까요? 아니에요. 그런 복 주시는 게 아니라 진짜 복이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어려울 때 내가 너 도와줄게, 무서울 때 지켜줄게, 외로울 때 함께 해줄게. 이게 가장 큰 복이에요. 그럼 진짜 이런 복을 받은 사람이 있냐? 있어요. 이 사람 누굴까요? 바로왕은 좀 알겠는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요셉같이 생겼죠, 그죠? 얼굴에 써있잖아요. 요셉이라고 써있잖아요. 착하게 보이잖아요, 지금 막. 예, 뭔가 좀 경건하고 하나님과 가까울 것 같고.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꿨어요. 아예 바로가 어느 날 꿈을 꿨어요. 무슨 꿈을 꿨냐면 나일강에서 소가 일곱 마리 올라오는데 뚱뚱하고 아주 체격이 좋아요. 튼실해요, 막. 근데 그 다음에 뒤이어서 아주 파리한 소, 소가 일곱 마리가 또 올라오는 거예요. 그 일곱 마리가 올라와서 그 튼실한 소를 다 잡아먹어요. 근데 잡아먹었으면 배가 좀 이렇게 나오고 해야 되는데 하나도 그렇지 않아요. 빼짝 마른 상태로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 두 번째 꿈을 꿨어요. 한, 한 줄기에서 이삭이 나오는데 일곱 개의 이삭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아주, 아주, 아주 튼실한 그런 이삭이 나오다가 나중에 또 거기서 이제 이삭이 나오는데 아주 뭐 형편없는 볼품없는 이삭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꿈을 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국에 있는 박수들, 그다음에 뭐 점술사들 다 부릅니다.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 이 꿈이 무슨 뜻인지 좀 알려줘봐. 아무도 해석하지 못해요. 근데 그때 누구 부릅니까? 요셉을 부르는 거예요. 요셉이 왜 거기 있죠? 아니, 바로는 애굽의 왕인데 요셉은 가나안 사람인데 왜 거기가 있는 거예요? 형들한테 팔려간 거예요. 왜 팔려갔어요? 형들이 시기해가지고. 왜요? 아니, 아빠가 쟤만 사랑하거든. 여러분 그럴 수 있죠, 그죠? 아니, 아빠가 쟤만 사랑해. 난 안 사랑해. 그러면 화가 나죠? 화가 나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하죠? 기회가 왔을 때 요셉을 그 애굽에 팔아넘겨요. 그때 애굽에 이제 애굽에 이제 요셉이 종으로 가는 거잖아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갑니다. 근데 희한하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늘 요셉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보디발 장군의 집이 아주 잘 돼요. 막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디발 장군의 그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죠. 근데 요셉이 그것을 탁 뿌리칩니다.
어우, 나는 그 보디발 장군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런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도망치죠. 그랬더니 이제 누명을 씌워요. 저놈이 나를 나에게 몹쓸 짓을 하려고 했다 이러면서 누명을 씌우니까 요셉이 감옥에 갇히게 되거든요. 거기서 두 사람을 만나게 돼요. 거기서 누구 만나죠? 하나는 바로의 떡 맡은 관원장, 또 하나는 술 맡은 관원장, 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들도 꿈을 꿉니다. 근데 요셉이요, 그 꿈을 해석해줘요. 떡 맡은 관원장 당신은 이제 죽을 거고, 술 맡은 관원장 당신은 살아나게, 살아나서 다시 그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다시 복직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얘기해줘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됐거든요. 복직을 하게 됐어요. 복직하러 갈 때 요셉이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딱 한마디 합니다. 가거든 있잖아, 나를 잊지 마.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이 자기에게 했던 그 말을 싹 잊어버렸다고 성경에 나와요. 그러고 나서 요셉은 감옥에 있었고 바로는 꿈을 꾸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이제 꿈을 아무도 해석할 수 없을 때 그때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이 누구가, 누가 생각났겠어요? 갑자기 자기의 꿈을 해석해 주었던 요셉에게 생각나게 되었고 바로에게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바로가 뭐라 그래요? 데려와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요셉이 바로 앞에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는 말이 뭐예요? 자기가 이제 자기의 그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자기에게 주신 마음을 그에게 이야기하는데 앞으로 이제 칠 년 동안 큰 흉년이, 큰 풍년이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뒤이어서 큰 흉년이 일어날 텐데 이 풍년의 기간 동안 이 풍년을 잘 관리해가지고 뒤에 있을 그 흉년을 다 잘 대비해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신하들하고 바로하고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풍년을 관리해야 될까? 누가 해야 될까? 하고 생각하다가 누구한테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요셉에게. 그러면 네가 해야지 하고 이제 요셉에게 네가 그 일을 해 하는데 요셉이 원래 어디 있었어요? 감옥에. 그러다가 어디로 가요? 애굽의 총리로. 그죠? 애굽의 총리로. 이 년 동안 감옥에 있었던 그 요셉이 갑자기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요셉의 나이가 서른 살이에요. 애굽의 공무원 임용 나이가 서른 살이었어요. 그 실제로 이제 그 요셉을 통해서 이 풍년이 막 일어났을 때 그때 요셉이 이걸 관리를 되게 잘해요. 어느 정도는 창고에다가 관리하고 어느 정도는 백성들이 함께 먹고 이런 관리를 되게 잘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셉이 가장 긴장되었을 그때가 언제냐면 또 바로도 마찬가지. 모든 사람이 전부 긴장하고 있을 때가 팔 년째 되는 날이에요. 칠 년 동안은 풍년이 일어났어요. 뭐 그럴 수 있죠, 그죠? 애굽은 뭐 곡창지대고 나일강 주변으로 곡창지대고 막 이러니까 풍년이 막 일어나가지고 뭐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도 없고 아마 칠 년쯤 지나고 나면 칠 년이라는 생각은 아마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근데 팔 년이 딱 되었을 때 굉장히 긴장이 되죠. 올해도 만약에 풍년이라면 이 도둑놈, 이 나쁜 놈, 이 거짓말쟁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그 칠 년째부터 큰 흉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비하지 않았던 애굽의 다른 주변의 나라들은 어때요? 다 흉년에 먹고 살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애굽에 가면은 곡식이 있다더라 이러면서 처음에 뭐 갖고 옵니까? 곡식 살려면 뭐 갖고 오는 거예요? 처음에 돈 갖고 와요. 그죠? 돈 갖고 와서 이제 애굽에 곡식을 사가는 거예요. 가나안에서도 이제 야곱도 자기 자식들 보내가지고 이제 애굽에서 또 곡식 사오게 하잖아요. 곡식 사왔어요. 근데 한 해가 지나도 흉년이 그치질 않고 두 번째 해가 되니까 더 먹고 살기 힘들고 세 번째 해가 되니까 더 먹고 살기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돈은 없어요. 다 사갖고 이제 없어 집에. 그럼 뭘 가져가야 돼 이제는? 그럼 짐승 가져가는 거예요. 짐승. 짐승을 끌고 가는데, 아니 여기서 이제 외국을 가는 거예요. 외국을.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중국 가서 뭘 사와야 된다. 그러면 소 두 마리 가져가면 이거 뭐 사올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 다 같이 가야 돼. 왜 그럴까요? 흉년 민, 민심이 막 흉흉해가지고 막 강도떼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 남자라면 다 몰고 가는 거야. 자기 뭐 가족들 다 몰고 가요. 그래서 사왔어요, 가서. 근데 이게 삼 년이 지나도 사 년이 지나도 오 년이 지나도 흉년이 그치질 않는 거예요. 그럼 지금 돈도 하나도 없어요. 가축도 하나도 없어요. 이제 뭘 가져가야 돼요, 그러면? 집 문서, 땅 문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때는. 그럼 좀 많이 사올 수 있잖아요. 그렇게 칠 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애굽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그 풍년을 잘 관리했더니 나중에 칠 년이 지나고 나니까 아니, 돈, 돈 생겼잖아요. 주변 모든 나라들의 가축이 다 자기 게 됐잖아요. 전쟁에서 얻은 땅이 아니에요. 근데 주변에 있는 땅들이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왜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집이 형통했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까 감옥이 형통했고, 하나님이 요셉이 애굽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애굽도 형통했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게 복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 만약에 우리와 함께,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가는 곳마다 형통해진다. 이건 복이에요, 아니에요? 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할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복이 되게 할게. 그냥 복 자체가 되게 할게. 예. 이게 복이란 말이에요. 큰 복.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복. 이게 가장 큰 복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임마누엘은 뭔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성령님께서 아예 우리 안에 그냥 들어와 버려 그냥. 예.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냥 우리와 함께 다니시는 거예요. 우리가 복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좀 갖고 싶으면 갖지 못하고 얻지 못했어도 아, 난 진짜 복도 뭐 지지지도 없지. 그렇죠, 그죠? 난 복도 없어. 뭐 내가 뭐 주식 투자하는데 요새 뭐 잘 된다는 나는 다 뭐 다 파란색이고 막 이러고 난 하는 것마다 안 되고 막 될까 나는 어차피 뭐 안 되는 놈인데 막 이러면서요. 그건 안 될 거야, 여러분. 왜? 믿음이 그러니까 <laughs> 안 될 거 우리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장 큰 복이란 말이에요. 여기 이제 우리 아이들도 있는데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실까요? 나 이미 너하고 함께하고 있어.
이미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아니 아빠 옆에 있는데 아 아빠 좀 제 옆에 좀 있어주세요. 어, 내가 너 옆에 있잖니. 아 아빠 진짜 제 옆에 좀 있어주세요. 내가 네 옆에 있잖니. 나중에 뭐라고 할까요? 넌 바보냐? 이렇게 하겠죠. 아 진짜 뭐 징글징글한 거예요. 막 그러면. 아니 어떻게 함께 더 해줍니까? 안에 그냥 완전히 들어와 버렸는데 그냥 함께 계신다고요. 그게 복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예. 그게 형통하다고요. 우리 삶이 형통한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얘기해 볼까요? 이삭도 마찬가지죠. 이삭도 이십육 장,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 때처럼 이삭 때도 흉년이 왔대요. 그러니까 이삭이 어떤 마음 드냐면 아버지처럼 해야지. 그럼 아버지 어떻게 했는데요? 애굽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바로한테 자기 아내가 너무 예쁘니까 바로가 이제 뭐 난리가 난 거예요. 막 예, 너무 예쁜 여자가 지금 온 거야. 그러니까 너무 난리가 났어요. 막 바로가 그래서 그 여인을 갖다 자기 뭐 아내로 뭐 취하려고 했든지 했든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어 이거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거든요. 바로가 이제 자기 아내를 갖다가 이제 자기 뭐 아내로 이렇게 취하려고 하니까 만약에 내 아내입니다 이랬다고는 날 죽이고 가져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누나라고 그래, 뭐 오빠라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죠. 오빠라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죠. 똑같이 아브라함 때처럼 이삭이 그랄에 있을 때 흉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삭도 짐 바리바리 막 챙겨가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애굽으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애굽에 내려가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복을 주겠다. 언제 하신 말씀이냐면 흉년에, 아주 큰 흉년이 가나안에 일어났을 때예요. 애굽에 가면 먹을 게 있다더라 해요. 똑같죠? 상황이. 그 말을 듣고 이삭은 그냥 머뭅니다. 이렇게 그 자리에 가질 않아요. 그랬더니 당년에 하나님께서 백 배의 축복을 해주세요. 백 배. 또 볼까요? 모세 얘기인데요. 앞에는 지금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죽고 아니면 건너가도 죽고 이런 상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때 백성들이 굉장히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두려움 가운데 휩싸, 휩싸였을 때 모세가 그의, 그의, 그들에게 했던 말이 뭐냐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가만히 있으래요. 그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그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그 뒤에 가서 뭐라고 하죠? 백성들 앞에서 큰 소리 빵빵 쳤는데 뒤에 가서요. 엎드려서 이제 부들부들 떨면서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합니까? 말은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러죠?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왜 너까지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다니엘 얘기죠? 기도하지 말래요. 자기 외에는. 삼십 일 동안 기도하는 자는 다 사자굴에 쳐넣대요. 다니엘 기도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향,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열린 창문으로 창문을 열어요.
잡혀갔겠죠. 고발하는 사람들이 꾸린, 꾸민 그 계략이니까 잡혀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아주세요. 예, 다니엘아, 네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를 뭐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느냐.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나를 안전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셨나이다. 다윗 얘기죠. 다윗도 그렇잖아요. 아무도 골리앗과의 전쟁에 나가지 않으려고 할 때 다윗이 나가요. 뭘로 나갑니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노라. 이렇게 하면서 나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뭐가 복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복이에요. 우리 복 받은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앞으로 복 받을 거예요? 아니면 지금 복 받았어요? 복 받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잊지 마세요. 근데 이런 복 받는 사람들 어떠냐면 한번 읽어보죠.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이 말은요, 복이 복이 손이 닿는 곳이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처럼 살아있는 건 막 생물이에요. 이게 복이 생물인데 순종하는 사람의 발자취를 쫓아와 따라잡을 것이란 말이에요. 순종하는 사람이 어디를 가든지 복이 계속해서 따라온다는 건데 우리 어떻게 살아가냐면 복을 늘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복 받는다더라, 이렇게 하면 부자가 된다더라, 이렇게 하면 공부를 잘한다더라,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더라, 이렇게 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반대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복이 뒤를 따라오는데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임한다, 이른다는 말은 뭐냐면 덮친다는 말이에요. 복이 와서 나를 덮쳐요. 복이 와서 나를 덮친다고. 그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복이 와서 나를 덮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에 순종해야지. 말씀에 순종해야지. 어떤 일이 있든지 말씀에 순종해야죠. 그래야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죠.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지는 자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뭐냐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학교 갈 때도 직장 갈 때도 집에 있을 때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내가 함께 해줄게. 이거 하나님 약속이에요. 하나님 한번 약속하시면 절대 그 약속을 번복하거나 약속을 어기거나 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가지. 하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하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행하는 거예요. 자, 문제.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 복 주십니까?
어떤 사람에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에게. 어디서 복 받는데요? 아니 어디서 복 받아요 지금? 성읍에서 복 받고, 또 하나 들에서 복 받고, 집에 들어와도 복 받고, 또요 나가도 복 받고. 누구예요? 나가도 준우. <laughs> 나가도 복 받는 거, 나가도 복 받아요. 구리에서도 복 받아요. 일터에서도 학교에서도 복 받는단 말이에요. 집에 들어왔어요. 복 받아요. 왜요? 집에 들어오니까 예쁜 아내도 멋진 남편도 있고요. 진짜 아름 예쁜 그 아이들도 집에 있거든요. 밖에 나가서 상처받고 돌아와도 집에 오면 다 치유가 되는 거예요. 하루 저녁 집에서 잤을 뿐인데 하나님께 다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그냥 밖에 나가도 복을 받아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런 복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열심히 듣고 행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들을 잘 헤아리고 그 말씀 열심히 듣고 잘 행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다 살아갈 수 있는 우리시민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